TVN 스포츠와 함께하는 2025 울산-KBO Fall League, 오늘 일본 독립리그 선발팀과 NC다이노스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최경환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최경환입니다.
또 일본 투수진 가운데서 가장 또 커리어가 화려하기도 한 쿠보 타쿠마 선수인데 일단 이따가 또 피칭을 한번 확인해 보겠고요. 일본 독립리그 선발팀의 타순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지명 타자로 나섭니다. 이와시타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2번 중견수 호시나, 3번 타키모토, 4번 미즈모토, 5번 나카가와, 6번 코바야시, 7번 이마무라, 8번 아리타, 9번 다타 선수입니다. NC다이노스의 공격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1번 타자 루키 고준위 선수가 6할 8푼 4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2번 김세훈, 3번 역시 루키 신재인 선수입니다. 4번 오영수, 5번 오장한, 6번 김범준, 7번 지명타자 루키 김명규 선수고요. 8번 박성재, 9번 홍종표 선수입니다. 다시 바깥쪽, 이번엔 컨택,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자, 지금은 쿠보 선수가 못 던진 것이 아니라 김세훈 선수가 잘 친 겁니다.
네.
네, 좋은데요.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네.
루키 신재인 선수 역시 오늘 경기 첫 타석 안타로 출발합니다.
자, 지금 또 바깥쪽으로 하죠.
2&2에서 몸쪽 실투가 나왔고 받아 때렸고 안타입니다.
네.
2루 주자, 자 멈췄다가 다시 갑니다.
놓쳤어요. 놓쳤어요.
코바야시가 공을 흘린 사이에 주자 모두 한 베이스씩 더 얻어냈습니다. 이러면서 김세훈 선수의 선취 득점. 오늘 경기 NC다이노스가 1대0 앞서갑니다.
자, 다른 팀들은 몰라도 이 NC다이노스의 타자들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쿠보 선수가 또 다른 팀에게는 이 통했을지 모르겠지만, 저 현재 지금
오장한 초구 타격, 2루수 홈에서 잡혔습니다.
아, 네.
전진된 내야에 걸리면서 나카가와 선수가 홈에서 신재인 선수를 잡아냈고요. 김범준 선수는 이번 대회 안타 하나가 있는데 그 안타가 바로 홈런이었습니다. 살짝 밀려맞았는데요.
자, 네.
짧은 코스 우익수 내려왔고 잡았습니다. 잔루는 3루와 1루. 하지만 NC다이노스 세 타자 연속 안타, 이어서 우익수의 포구 실책에 더해서 한 점을 먼저 얻어내면서 오늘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홈런 하나, 7개의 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결대로 밀어 때렸고 오른쪽 우익수 잡지 못했어요. 공이 뒤로 흐르면서 코바야시 유키 2루까지 도착했습니다. 우익수 오장한 선수가 미끄러져 봤지만 잡지 못하면서 코바야시의 2루타가 됐습니다. 몸쪽에 앉았는데요. 풀카운트 높게 전에 찍혔습니다.
하하. 정말로 예리한 피칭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공은 뭐 이마무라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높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렇죠.
풀카운트 바깥쪽 헛스윙 삼진.
네.
잔루 2루였습니다. 강태경 선수가 자신이 맞이한 첫 득점권 위기를 실점 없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 포수 마스크를 쓰고 있는 아리타 코우키. 제구가 조금 흔들립니다. 강태경 또 한 번의 스트레이트 볼넷.
자, 선두 타자를 잡고 난 이후에 조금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앞선 3회 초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일본 선수지만 미국적인 스타일을 많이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밀어 때렸고 2루수 빠져나갑니다.
아, 네.
센터 쪽에 안타. 홍종표 선수가 내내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타구는 워낙 빨랐습니다.
그렇죠?
선발 투수 강태경 선수가 내려가고 두 번째 투수로 김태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 4경기에서 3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면서 홀드 하나 실점 없는 김태현 선수입니다. 바깥쪽 툭 밀었고 3루수 옆을 빼냈습니다.
네.
왼쪽에 안타. 2루 주자 3루에서 멈췄습니다. 결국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이와시타 료마. 이제 1사 주자 만루입니다. 호시나의 초구 타격, 투수 김태현 잡고 홈 연결, 홈에서만 아웃입니다.
자, 홈 해야 되겠죠? 아, 네.
자, 일단 만루 위기 한 번을 넘어가고 있는 NC다이노스 그리고 김태현 선수입니다. 다시 바깥쪽이고요.
네.
툭 갖다 맞췄습니다. 땅볼 타구 1루수 오영수 끊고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잔루 만루. 볼리그 들어와서 타석에서 좋은 대처를 보여줍니다. 땅볼 타구가 3루간을 뽑아냅니다.
네.
오늘 경기 두 번째 안타를 기록하게 되는 루키 신재인. 세 개째 2루타를 뽑아냈습니다. 직선 타석에서. 변화구 잡아당긴 타구가 오른쪽 깨끗한 안타.
네.
신재인은 2루에서 멈췄습니다. 오늘 3안타 경기를 완성하는 4번 타자 오영수 선수입니다.
자, 오영수 선수 오늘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높은 공 맞췄습니다. 왼쪽 떠가는 타구 이마무라 따라갑니다. 좌익수 라인 바깥쪽 잡았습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네, 그렇죠. 결국은 이 선상 쪽에 플라이볼이 됐기 때문에 2루 주자가 3루까지 오기는 힘들었어요.
네.
아, 좋은데요.
받아 때렸습니다. 우중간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갈랐어요.
우익수 뒤로 담장 앞에 떨어집니다.
갈랐어요. 네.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췄고 신재인 2루 주자가 홈까지 들어옵니다.
<laughs> 아, 김범주 선수. 다행히 2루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 세 번째 타석 변화구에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자, 지금은 이 야마자키 선수의 커브죠.
네.
낮아요. 스트레이트 볼넷.
네, 스트레이트 볼넷이네요.
2-3 만루 풀카운트. 변화구 들어 올렸습니다. 짧은 코스인데요. 야수 모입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네.
잔루는 만루였습니다. 3-1. 바깥쪽 벗어납니다. 볼넷입니다.
자, 선두타자 볼넷은 조금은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요.
네.
자, 너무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최우석 투수는 본인의 구위를 믿고 자신 있게 피칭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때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데요. 중견수 물러났고 타구를 정리합니다. 2루까지 도착했던 나카가와 다시 1루 복귀. 떨어지는 변화구 배트를 참았는데요. 볼이 뒤로 흐르면서 1루에 있던 나카가와가 2루까지 위치를 옮깁니다. 당겼습니다. 빠른 타구 1, 2간 안타.
네.
2루에 있던 주자 나카가와가 3루 통과 홈까지 도착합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9회 초 이마무라 선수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 점 따라붙는 일본 독립리그 선발팀 들어오게 됐습니다. 떨어지는 변화구에 배트를 참았고 이마무라가 2루까지 도달합니다.
네. 자, 이제는 동점 주자가 1루까지 나갔는데요.
3볼에서 스트라이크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결국 스트레이트 볼넷. 최우석 선수가 가장 흔들리지 말아야 할 상황, 조금 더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 볼넷이 나오면서 1사 주자는 2루와 1루. 3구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네. 자, 변화구 두 개 이후에 빠른 바깥쪽 승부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뭐 다타 선수가 꼼짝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공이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공 당기면서 땅볼 타구입니다.
네.
이루수 느린 땅볼 잡아서 1루 전달. 이렇게 아웃.
네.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최종 스코어 2대1. NC다이노스가 9회 초 일본의 거센 추격을 뿌리치고 승리를 가져갑니다.